안녕하세요. 국민 모두 부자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파트너 중소기업 경영연구소 김민종 팀장입니다. 우리 사장님들께서는 하이마트나 전자랜드 같은 곳에 가셔서 전자제품 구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아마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매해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대형마트에 방문했을 때 판매원들이 티비 같은 경우 이 상품은 올레드 패널을 쓰는데 그 부분이 굉장히 장점이라 인기가 많은 상품입니다. 또는 에어컨을 사러 갔다면 이 제품은 듀얼 인버터 덕분에 전기세가 절약되는 제품입니다 하며 영업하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처럼 하이마트나 전자랜드 같은 곳에서 파는 전자제품들이 어디에서는 제품, 또 어디에서는 상품, 이렇게 다르게 불리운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이 제품과 상품의 차이점과 이것들이 우리 소상공인 사장님들께 사업하시는 데 있어 재무제표와 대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기 쉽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품과 상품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들어보기만 했지 의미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제품이랑 상품을 그냥 똑같다고 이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먼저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 알고 나면 굉장히 쉬운 개념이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아마 회계 쪽으로 지식이 있으시거나 재무제표에 대해서 제대로 볼 수 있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는 개념일 것입니다. 먼저 제품이라는 단어의 한자를 보면 지을 재와 물건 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만들어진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원재료를 직접 만들거나 또는 부품을 사오는 등을 통해 직접 시간과 노력을 들여 제조 공정을 거친 후 만들어진 어떠한 형태의 물건이 바로 제품이라는 것입니다. 전자제품 중에 티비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티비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패널이라든지 프레임 등과 같은 플라스틱 제품들과 내부에 여러 가지 많은 부품들이 필요하며 그 이전에 연구개발, 설계, 생산설비 등의 기술적인 과정들도 필요합니다. 또한 자동차의 경우 핵심 부품인 엔진을 사와서 조립을 하더라도 그 자동차는 여러 가지 재료들을 조립해 만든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엔진을 만든 업체 또한 여러 가지 가공된 원재료를 통해 엔진을 제조한 것이기 때문에 엔진 또한 제품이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제품의 영역은 무한대라고 할 만큼 많은데요. 꼭 유형의 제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 게임, 피씨 게임 등도 많은 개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제품으로 분류되겠습니다. 다음은 상품이라는 단어의 한자를 보면 장사상과 물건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쉽게 말해 장사꾼들이 판매하는 물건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판매하는 물건들을 직접 만들지 않고 만들어진 제품들을 구매하여 여러 가지 마케팅 수단들을 활용해 판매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전문 상인들은 제조업체와 계약하여 제품을 쉽게 팔아주고 재고 부담도 덜어주기 때문에 상부상조한다는 장점이 있으며, 제조업체는 재고를 없애기 위해 판매업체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대량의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창고 보관 비용과 처리 비용을 생각한다면 훨씬 이득이기 때문에 알맞게 거래를 시작했다면 오랫동안 파트너십을 맺고 사업을 영위하게 되는 것입니다. 도소매업에 대해 잠깐 언급하자면 요즘에 비투비 사이트들도 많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구매하는 가격과 판매하는 가격을 계산해봐서 단 몇백 원이라도 마진이 남는다면 박리다매를 목표로 부업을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도소매업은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으로만 판매할 수 있고 사입 없이 그때그때 주문하기 때문에 재고로 인한 손해가 없으며 보증금과 임대료 또한 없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지 않은 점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경쟁이 치열해서 특출난 마케팅 기법이 없다면 마케팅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단점으로 부각되겠습니다. 이제 제품과 상품의 차이점은 알았으니 재무제표에 어떤 영향을 미쳐 대출에 문제가 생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품 매출은 제조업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상품 매출은 도소매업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정도는 이제 다 이해가 되셨겠죠? 그런데 간혹가다 사장님들 만나면 제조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상품 매출로 계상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방 같은 경우 무언가 만들어서 판매를 하시는데 이 제품을 온라인으로 판매한다는 이유로 도소매업으로 생각을 하시고 상품 매출로 올리는 경우가 많으세요. 어디서 뭘 샀던 간에 몇 번의 공정이라도 조립하거나 만드는 과정이 있다면 제품 매출로 올리셔야 합니다. 왜 이렇게 제품 매출을 강조하냐고요? 눈치채셨겠지만 대출을 받을 때 은행 같은 금융기관에서는 제조업의 노고를 더 높이 사기 때문에 사업자 대출 한도가 다릅니다. 이전에 신보 영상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도소매업 같은 경우 전년도 매출의 십 퍼센트 정도를 대출 한도로 예상할 수 있지만 제조업 같은 경우 전년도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대출 한도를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대표자의 신용과 기업 재무제표를 참고하면 다소 달라질 수 있으며 저희와 파트너십 사례들로 봤을 때 예상할 수 있었던 수치입니다. 정리해드리자면 우리 사장님께서 완제품이든 원재료든 가져다가 가공 또는 조립을 하는 등의 공정을 거치신다면 재무제표상에 제품 매출로 계상을 하시고 제품 매출로 인해 차후에 대출 받으실 때 한도를 크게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중소기업 소상공인 사장님들께서 잘 되셔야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장님들 승승장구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 필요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